안녕하세요. 영화 데자뷰를 관람하러 오신 관객 여러분. 데자뷰 무대 인사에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며 바로 데자뷰 주연분들의 무대 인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분들 입장해주세요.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간단한 영화 소개와 관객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데자뷰에서 인태 역할 맡은 이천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많이 놀라셨죠? 저희가 미스터리 스릴러라고 이제 홍보를 했었는데 사실 저희가 공포 요소가 좀 많이 가미되어 있는 공포 스릴러이기도 해요. 여러분 오늘 보신 재밌게 보셨으면 돌아가셔갖고 많은 친구분들한테 재밌었다고 얘기 좀 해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남규리입니다. <laughs> 네, 어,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. 오늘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정 실장 역할을 맡은 김재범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무섭게 재밌게 보셨다면 아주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남은 하루도 잘 보내시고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동우 역할을 맡은 동현배라고 합니다. 네. 어떻게 많이 놀라셨죠? 뭐 여기 뭐 팝콘이 뭐 어마어마하네요. 다 쏟으신 것 같은데 <laughs> 그만큼 이렇게 보셨다면 정말 잘 보신 겁니다. 그리고 재밌게 보셨으니까 저 여러분들 다 이렇게 관심 받고 싶어 하시잖아요. 예, 에스엔에스에다가 <laughs> 샵 데자뷰 재밌습니다. 뭐 이렇게 정도만 해주시면 네, 남규리 씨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실 거예요. 샵 남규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래 확인이 가능하거든요. 아시죠? 네네네네. 그리고 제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세요. <laughs> 시간 나시면. 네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예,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관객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데자뷰 마스크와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 포스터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. 좌석, 좌석 추첨을 통해 총 네 분을 뽑을 텐데요. 배우분들은 한 분씩 좌석 번호를 호명해 주시길 바랍니다.
에프 팔 번.
네, 에프 팔 번 관객분께서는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.
비 십팔 번.
네, 비 십팔 번 관람객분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
A열 십팔 번 하겠습니다.
네, A열 십팔 번 관람객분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
다 번호를 십팔 번으로 해야 되는 건가요? 이십팔 번은 없네요. 네, 없네요. 죄송합니다. 여기세요. 저는 H에 아무도 안 계신가요? H? 계시죠? 예. 십일 번 하겠습니다.
네, 에이치 십일 번.
자, 자, 왜, 왜, 왜요, 왜요?
<laughs>
왜 A죠? 제가 뭐 잘못했나요?
네, 에이치 십일 번 관객분께서는 아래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십일 번 분이 A 하신 거 아니죠? 예, 그것만 아니면 됩니다. 예.
네, 저희 마지막으로 관객분들하고 배우분들하고 같이 단체 사진 촬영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배우분들.
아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다 함께 데자뷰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한 번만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